소리는 어떻습니까?
어, 이 차 엔진이 얀마 엔진이 혹시 맞는가요?
예, 맞습니다. 얀마 엔진.
아, 전형적인 얀마 엔진 소형 굴삭기 엔진 소리 같습니다.
어, 예. 아유, 정확합니다.
예. 네, 기본적인 시운전은 일단 끝난 것 같습니다.
네. 자, 가토 에이치디 삼십오 어, 시승해본 느낌이 어떻습니까?
네, 일단 차가 새 차니까요. 핀 유격이라든지 딱히 흠잡을 건 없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.
동작도 나름 좀 부드럽게 나오는 것 같고, 어, 다른 장비들처럼 그냥 딱 맞게 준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생각 외로 놀랐습니다.
아, 그래요?
실내라든지 구성을 봤을 때는 처음에는 조금 장비가 어떨까 고민도 했었는데 가성비로 타기에는 상당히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고, 저도 현장에서 작업을 안 해봤지만 여건이 되면 현장에 가서 테스트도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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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어, 하나 사실 생각은 없습니까?
어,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기존에 구보다가 있는데 다음에 바꿀 때 되면은 한번 고려를 해보겠습니다.
네. 아, 좋습니다.
예. 예.
아, 손님 하나 제가 생겼습니다.